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리드리히 니체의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는 서양 철학사에서 가장 독창적이면서도 난해한 작품 중 하나로 꼽힙니다. 니체는 독일의 철학자이자 시인이며 십구 세기 유럽의 도덕과 종교 가치관을 근본적으로 비판한 사상가입니다. 그는 기존의 선악 개념을 뒤흔들고 인간이 스스로의 한계를 넘어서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초인 사상을 제시했습니다. 이 작품은 그 사상의 결정체입니다. 이 책의 주인공 차라투스트라는 니체가 만든 상징적인 인물로 고독한 산속에서 십 년간의 사색을 마친 뒤 인간들에게 깨달음을 전하기 위해 내려옵니다. 그가 산에서 내려오는 장면은 마치 구약의 모세가 십계명을 들고 내려오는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하지만 차라투스트라가 전하는 것은 신의 계율이 아니라 인간 스스로가 만들어야 할 새로운 가치입니다. 그는 인간들에게 새로운 가치와 삶의 의미를 전하려 하지만 세상은 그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고 조롱합니다. 차라투스트라는 자신이 깨달은 진리를 전하기 위해 도시를 떠돌며 설교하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낡은 믿음과 도덕에 묶여 있습니다. 그들은 편안한 삶, 안전한 가치, 익숙한 진리에 안주하고 있습니다. 그가 처음 전한 가르침은 초인의 등장입니다. 니체는 인간이 단순히 도덕적 존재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본능과 의지를 극복하여 더 높은 존재로 나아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초인은 단순히 강한 인간이 아니라 스스로 삶의 의미를 창조하고 자신에게 진실한 존재입니다. 그는 하늘의 신에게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삶을 긍정하는 사람입니다. 니체는 인간이 신을 대신해 스스로 창조주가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며 신은 죽었다라는 선언으로 기존의 종교적 가치관을 무너뜨립니다. 이 말은 단순한 무신론적 주장이라기보다 더 이상 절대적인 진리를 외부에서 찾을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인간이 의지하던 신이 사라진 자리에 새로운 가치와 삶의 목적을 세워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두려운 일이지만 동시에 엄청난 자유를 의미합니다. 이제 우리는 누군가가 정해준 삶이 아니라 스스로 선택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차라투스트라는 사람들에게 삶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라고, 고통조차 긍정하라고 가르칩니다. 그는 영원회귀라는 개념을 통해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순간이 무한히 반복된다면 그 삶을 기꺼이 다시 살 수 있을 만큼 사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극도로 높은 삶의 기준입니다. 만약 당신이 오늘 살았던 이 하루를, 이 고통을, 이 선택을 영원히 반복해서 살아야 한다면 당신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이 질문은 우리에게 매순간 최선을 다해 살아갈 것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세상은 여전히 그를 이해하지 못하고 차라투스트라는 깊은 고독 속으로 다시 들어갑니다. 그는 인간의 연약함과 이중성을 관찰하며 진정한 초인은 외부의 인정을 구하지 않는 존재임을 깨닫습니다.
초인은 자기 안의 약함과 두려움, 죄의식마저 포용하며 그것을 넘어서는 사람입니다. 그는 인간의 한계를 부정하지 않고 그것을 통해 자신을 더 강하게 다듬습니다. 니체는 이 과정에서 힘의 의지라는 개념도 제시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권력욕이나 지배욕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끊임없이 성장하려는 근본적인 생명력입니다. 식물이 태양을 향해 자라듯 인간도 더 나은 자신을 향해 나아가려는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힘의 의지입니다. 니체의 문체는 철학적이면서도 시적입니다. 이 작품은 단순한 철학서가 아니라 인간의 영혼을 향한 시이자 고백입니다. 차라투스트라의 말은 예언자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인간 스스로에게 던지는 질문입니다. 너는 내 삶을 얼마나 사랑하느냐, 너는 내 자신의 주인인가라는 물음이 작품 전체를 관통합니다. 책 속에는 수많은 상징과 비유가 등장합니다. 외줄 위를 걷는 곡예사, 독수리와 뱀, 무거운 짐을 지는 낙타에서 사자로, 그리고 어린아이로 변화하는 정신의 세 단계. 이 모든 이미지들은 인간이 낡은 가치를 벗어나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는 과정을 상징합니다. 결국 차라투스트라는 세상을 바꾸려는 시도를 멈추고 다시 산으로 돌아갑니다. 그는 깨닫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다른 사람을 설득함으로써 이루어지지 않고 자신이 먼저 변함으로써 시작된다는 것을. 그는 초인을 기다리는 대신 스스로 초인이 되기로 결심합니다. 이것이 이 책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변화는 지금 여기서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는 단순히 철학적 교훈을 전하는 책이 아닙니다. 그것은 각자의 내면 속에서 진리를 찾아야 한다는 선언이자 인간으로서의 한계를 넘어설 용기를 촉구하는 메시지입니다. 니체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는 내 운명을 사랑할 수 있는가? 내 인생의 모든 순간을 긍정할 수 있는가? 이 책을 읽는다는 것은 단순히 철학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 깊이 마주하는 경험입니다. 니체가 말한 초인은 먼 곳에 있는 이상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두려움을 이겨내고 스스로의 길을 만들어가는 바로 그 순간의 우리 자신입니다. 니체는 결국 인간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너희 안에 신이 죽었으니 이제 스스로 신이 되어라. 너희의 삶을 사랑하라. 그리고 그 모든 고통조차 아름답게 끌어안아라. 이것은 쉬운 길이 아닙니다. 하지만 니체는 우리가 그럴 수 있다고, 아니 그래야만 한다고 믿었습니다. 이것이 니체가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를 통해 세상에 전하고자 한 가장 근본적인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는 백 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지만 여전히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